안녕하세요, 백지입니다. 실시간 켰어요. 내가 백조같이 예쁘다니 thank you인걸? 예임 하잉. 어, 예임이보다 귀여운 체리 언니 안녕. 키키 예임 메롱. 아이, 나도 내가 예쁜 거 안다니까. 그만 말해. 응? 어떻게 해야 걸릴 거지? 아, 챔맘이 안녕. 뭐야, 날 약올린다더니 내 유리한 상처를 건드리다니. 뺏어주지. 히히. 어머, 챔맘이 남친이시구나. 안녕하세요. 후후. 어, 혹시 챔맘이 남친분 계셔요? 말씀드릴 게 있는데. 그 있잖아요. 챔맘이가 바람 피우던데 증사드릴까요? 아씨, 어떻게 한 거지? 아, 푼재 언니 안녕. 아, 미안한데 나는 챔맘이 남친분께만 드릴 거라. 아씨, 어쩌지? 이렇게 계속 하다가는 걸리겠는데. 뭐래, 님. 너 내가 백조같이 예쁘다며. 빨리 내 편 들어. 오케이, 넘어왔어. 땡땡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또 켰네요. 아니, 여기서 챔맘이 언급 마. 그리고 한 번만 더 얘기 꺼내면 반박이야. 아무것도 아니야. 저 챔맘이가 너가 아니라 동명이냐. 후, 게임 레알. 헐, 게임. 어, 어쩌지? 나 아니거든? 하, 게임 진짜. 아씨, 몰라. 끌 거야.